천구백십구 년 삼월 초 이원면 수목리에 살던 육창주, 육창문, 허상구 선생은 서울에서 열린 고종 황제 장례식에 참석합니다. 이곳에서 세 사람은 수많은 사람들의 독립만세 함성을 듣게 되는데요. 그 후 열흘간 서울에서 머물며 평양, 원산 등 다른 지역에서도 들불처럼 독립만세 운동이 펼쳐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삼일 고향 수목리로 돌아온 세 사람은 이원에서도 만세운동을 해야 한다고 가족과 마을 주민들을 설득합니다. 육창문 선생 집에서 광목으로 태극기 세 장을 만들어 육창주, 허상기, 김용희 지사가 이원 장날인 삼월 이십칠일 거사를 도모하기로 합니다. 이들은 만일 잡혀가는 사람이 있으면 함께 힘을 모아 탈환하고 여의치 않으면 그곳을 물러서지 않기로 하는데요. 실제 공주재판소 기록에 따르면 이원 장날 육창주 선생과 허상기 선생이 헌병 주재소로 연행되자 김용희, 허양, 임현호, 허상구 선생이 앞장서고 군중 삼백여 명이 함께 주재소를 습격해 연행된 사람들을 탈출시킨 뒤 함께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날의 거사가 시작된 곳이 바로 지금 보시는 수목리입니다. 수목리는 육창주 선생을 비롯해 허상기, 허상회, 허상구 형제가 살았던 곳입니다. 전국적으로도 한 마을에서 삼형제가 함께 독립만세운동을 한 예는 흔치 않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분은 저희 정조 할아버님이신 허상기 독립유공자이십니다. 여기 묘 자체가 어, 할아버님의 묘였는데 지금 독립, 어, 국립묘지로 이장을 하시고 여기 공적비만 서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분은 저희 할아버지고 그 삼일운동 당시 그 이원의 주재소를 공격을 해서 예, 헌병대 그 헌병대장을 뭐, 뭐 척살하고 뭐 그런 운동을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예, 고향에 삼형제가 있는데 삼형제 상기, 상구, 상회 둘째, 둘째거든요. 그리고 산소는 저 위에 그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데 산속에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국립현충원에 안장되어 계십니다. 예, 이분은 어, 독립운동한 삼형제 중에 막내 허상구 할아버지입니다. 저희 할아버지 뻘 되시는 망분이고요. 독립운동 내용은 뭐 삼형제가 똑같은 행태로 했기 때문에 어, 뭐 주재소 습격해서 일본 헌병을 척살하고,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그 나중에 옥고를 치르시고 이러고서 나오신 분이고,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에 사, 독립운동한 삼형제가 있다는 얘기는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원 면민들은 허씨 삼형제를 비롯한 독립유공자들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천구백사십육 년 기념비를 세웁니다.
아, 여기는 이원면 개심리, 개심리 저수지 뚝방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 온 이유는 아, 여기 보다시피 삼일 기미년 삼월 일일 이 삼일 만세운동을 기념하기 위해서 거기에 참석한 지역의 독립유공자 팔 인의 성함을 새겨서 만든 기미 삼일 운동 팔사 기념비에 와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사십육 년도 삼월 일일 날 일제외정시대 때 일본의 신사였던 자리, 지금의 이원 장로교회, 과거에 수리조합이 있던 그 부분에 신사가 있었는데 그 신사를 파괴하고 그 자리에 이원 면민 일동의 이름으로 이 비석을 세웠었습니다. 그래 여기에 이 비석이 여기에 온 정확한 연후는 모르지만 그냥 추측해보면 천구백육십 년 이후에 이원역 앞에 거기에 또 한 명이 추가돼서 아홉 분의 기념비가 서 있습니다. 그래 이제 그 당시에 면의회하고 면민들을 같이 세우면서 추가가 됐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이 기념비가 지금의 이원 장로교 옆에 방치돼 있다가 천구백칠십구 년도 삼월 일일 기해서 당시 이원면 청년회 회원들이 이, 이 비석을 그냥 방치할 수 없다고 해서 아쉬운 마음에 현재 이곳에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 유공자분들을 한 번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칭은 생략하고요. 육창주, 허상회, 허상기, 허상구, 이혼영, 이금봉, 공재익, 조남이 이렇게 여덟 분이 지금 음각화되어 있습니다.
이원 면민들은 첫 번째 기념비를 만들고 십이 년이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 면의회가 중심이 되어 이원역 앞에 다시 한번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여기에는 개심리 기념비에 빠져있던 김용희 선생이 새롭게 독립유공자로 포함되는데요. 하지만 아쉽게 두 번째 기념비도 이원 출신의 모든 독립유공자를 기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원 역 앞에 있는 기미 삼일운동 기념비입니다. 아, 조금 전에 설명했던 이원 개심 저수지에는 여덟 분의 만세운동 하신 분이 계셨었으면 여기는 이제 아홉 분이 돼 있는데 기존의 여덟 분 중에 아, 김용이라는 분이 여기는 추가가 됐습니다. 이 비석은 천구백오십팔 년도 팔월 십오일에 아, 지금의 지방자치는 군의원, 도의원 이렇게 돼 있지만 당시에는 면의원하고 면장을 지역의 주민들이 뽑을 때입니다. 그래서 제이 대 면의원이 어, 대표로 해서 그분들이 발의를 해서 오십팔 년도에 이원 면민 일동으로 이 이원 역 앞에 세우게 됐습니다. 이원역 앞에 세운 거는 아마 그 당시 철도가 아, 주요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여기다 아, 세운 걸로 기억, 추측이 됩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여기에 김용이라는 분이 새로 추가됐지만 아홉 명 중에 계신 조이남이라는 분, 이분이 개심 저수지에 있는 팔사 기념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독립유공자로 지금 추대를 못 받고 현재 무명용사로 있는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분들을 구제할 수 있는 그런 연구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조이남 선생은 개심리와 이원역 앞 기념비에 모두 등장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인정한 독립유공자라는 의미지만 공식적인 독립유공자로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독립유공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손들이 직접 자료를 찾아 국가에 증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육창주 선생은 독립유공자로 인정받기 위해 사십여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국가는 세 번이나 독립유공자 인정을 거부했습니다.
처음에 공주교도를 찾아갔지.
음.
그, 그 복역 근거가 있느냐 이렇게 이런 육이오 때 불러가지고 아무것도 없다 그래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예, 공주교도소 하는 얘기가 예, 기록 보존소가 정부 기록 보존소가 대전에 있다 부산에 내려갔다 그래요.
아, 직접 찾아가셨어요?
그 부산을 가봐라 그래요. 그 부산 가서 공주교도소에 육창주를 찾으니까 안 나와요. 없어. 그러니까 그 직원이 경성복심원을 집어넣어 보라 그래요. 경성복심원을 집어넣으니까 나와요. 이제 신청을 했지.
처음에 최, 최초로 신청하신 게,
처음에 예, 예. 이제 서류 작성해가지고 이거 개심리 비 찍고
네네.
찍고 이거 부산 가서 착 하고 증명서를 만들어가지고 접수를 하니까 안 돼.
음,
또 몇 번 하니까 우리 집에 이형사라는 사람이 찾아갔다 그래. 찾아왔다 그래. 이름이 형사요. 뭐요? 뭐, 나 죄도 안 졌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만나왔어. 만나보니까, 이, 이거 뭐요? 신원조회가 나왔더라고. 신원조회.
아, 과거 보도연맹 가입돼 있던 이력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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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원. 그렇게 누락이 됐다가 이천오 년도에, 이천오 년도에 나왔어요.
음, 그러면은 육십삼 년도에 이제 자제분이 직접 다 찾아서 신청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말하자면 공산주의자 이력이 있는 것 때문에 이제 인정을 못 받은 거고, 한참 거의 한 사십 년 세월이 지난 후에 이천오 년이면은 그제서 이제 세상도 좀 민주화되고 이러면서 이제 인정을 받으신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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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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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쉽지 않으셨네.
아마 이제 그 시절에 수배가 되니까 바로 도망을 가셨는가 봐요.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구속은 면했는가 본데, 동네 분들이 아, 그 사람도 독립운동 했지 않냐 이렇게 해가지고 합의가 돼가지고 양쪽 비석에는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현재 독립유공자로서 그분이 추서를 못 받은 분이 한 분 계세요. 그 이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 어떻게 구제책이 없나 연구를 해보는 중인데,
천구백팔십사 년 세워진 허상기 선생 공적비입니다. 아랫부분이 부서지고 쓰러져 있습니다. 공적비 위에 얹혀있던 갓은 멀리 굴러 떨어져 나갔습니다. 처음부터 원래 이런 모습은 아니었겠죠. 천구백팔십사 년 건립 당시 사진입니다. 많은 후손들과 주민들이 참석해서 선생의 뜻을 기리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허상기 선생 공적비뿐만 아니라 이원에 있는 독립유공자들의 산소와 공적비 관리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공적비가 쓰러진 지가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지금 됩니다. 그런데 할아버님을 국립묘원에 모시고 나서부터 그 이후에 매년 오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게 참 안타깝고.
그리고 우리 외숙모가 살아계세요. 거기에 지금 평계리에.
네네.
이 양반이 그거 뭐 아들들 있다고 그래요. 아들들 잘 안 오고 하면 자기가 벌초를 하는 거야. 요새 많은 양반이.
어, 연세가 꽤 되실 것 같은데
예, 팔십이 넘었어요. 구십이 가깝게 되는데. 며느리, 이게 돌아가신 양반 며느리지, 공제.
지금 직접 그러니까 벌초를 직접 하신다고요?
예.
그 할아버지 삼형제 독립유공자 그 공적비가 제가 서 있는 이 지역에서 불과 오백 미터 사이로 여기저기 산재해 있습니다. 근데 저희 때까지는 제가 여기 연고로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관리하는데 좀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은 앞으로 우리 후손들은 여기서 태어나지도 않고 다 객지 생활을 한 사람들이라 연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관리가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고, 이원면에 독립운동 하신 모든 분들을 한자리에 모셔서 통합 관리를 해주셨으면 이 자랑스러운 분들이 후손들에게 영원히 길이 남을 그런 역사이니까 좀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죽어도 운동을 하고 도, 독립을 해야 된다. 어.
뭐랄까 이렇게 고초를 겪거나 탄압을 받거나 어려움을 겪는 일들도 있었다는 얘기들도 나오는데.
아, 그거야 아마 무지하게 많지요. 툭하면 경찰에서 잡, 잡으러 오지, 이제. 무조건 금정령 며칠간 있다, 있다가 와야 되고, 그놈들 눈을 피해, 피해 가도 참 죽을 각오를 하고서 운동을 한 그런 분들한테 국가에서나 국민들이 좀 성의를 가졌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죠. 그래, 뭐, 비단 우리 아버지가 그랬다고 그게 아니라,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고 국가를 위해서 싸우고 한 그런 분들한테는 예의를 갖춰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비가 뭐 있는데 그래 이게 다 현재 열한 분?
열, 열두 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두 분이네. 십이 명이, 십이 명이 각인된 비, 비를 조형물로 세워서 뭐 이적 역사적으로나 또 후대 교육적으로나 어, 좋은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뭐 옥천군청에서 두 번인가 찾아가서 얘기하니까 여기 옥천 보훈공원이 각인이 되게 안 된다고 뭐 거절당하고 말하는데 언젠가는 이게 한번 해야 되리라고 봐요.
대한 독립 만세! 만세! 만세!